안녕하세요. 눈 뜨는 영혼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삶에서 한 번쯤은 겪게 되는, 하지만 그 의미를 잘 몰라서 고통받는 주제, 운명처럼 끌리는 관계와 그 이면에 있는 중독적 카르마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도화살과 홍염살 이 두 신살이 함께 있는 사람들은 감정과 육체, 사랑과 욕망이라는 두 갈래의 강이 한 몸 안에서 동시에 흐르게 됩니다. 그런 사람과 마주하면 마치 이런 경험을 하게 돼요. 처음 만났을 뿐인데 마음이 뺏겼어요. 그 사람만 생각하면 미쳐버릴 것 같았어요. 나도 이건 안 된다는 걸 알았는데 그만둘 수 없었어요. 헤어졌는데도 계속 마음이 붙잡혀요. 이건 단순한 호감이나 사랑이 아니에요. 이건 카르마적 기억이에요. 전생에서 그 사람과 너무 뜨겁게 사랑했거나 끝내 함께하지 못한 이별을 겪었거나 혹은 그 사람이 당신을 떠나며 큰 상처를 남긴 경우가 있어요. 그때의 감정이 이번 생에 다시 깨어나면서 이 관계가 운명처럼 시작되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죠. 하지만 문제는 여기서 시작돼요. 이 감정은 너무 강해서 자기 인생을 놓고 그 사람을 붙잡게 만들어요. 그 사람이 잘못된 사람인지 알아도 절대 손에서 놓지 못하게 되죠. 그게 바로 관계 중독입니다. 이런 인연일수록 반드시 삶에서 중요한 것들을 놓치게 만듭니다. 일상이 무너지고 자존감이 흔들리고 그 사람의 감정에 따라 내 삶이 휘청이게 되죠. 그리고 그 안에서 이건 사랑이니까 이 사람은 내 운명이니까 라고 스스로를 속이며 고통을 감내하고 정당화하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메시지를 전하고 싶어요. 진짜 운명은 당신을 파괴하지 않습니다. 운명을 가장한 고통은 사실 전생에서 끝내지 못한 감정의 잔재일 뿐이에요. 당신은 이번 생에서 그 감정을 마침표 찍기 위해 이 사람을 다시 만난 거예요. 붙잡기 위해서가 아니라 보내주기 위해서. 그럼 이 강력한 감정의 소용돌이를 어떻게 정화할 수 있을까요? 관계중독 정화 방법은 이 감정이 과거의 기억이라는 걸 인식하세요. 지금의 사랑이 아니라 전생의 고통과 집착이 깨어난 것일 수 있어요. 자신의 욕구를 정확히 마주하세요. 나는 이 사람에게서 무엇을 받고 싶었던가? 인정, 구원, 버려지지 않는 경험. 그 욕구를 스스로 채워주는 루틴을 만들어주세요. 나를 사랑하는 말 매일 반복하기, 감정일기 쓰기, 몸을 위한 명상, 향 따뜻한 차 등 자기 자신을 사랑받는 존재로 대하는 연습, 그 사람과의 인연을 글로 쓰고 불태우는 의식을 해보세요. 나는 이번 생에서 이 인연을 사랑과 평화로 마무리합니다. 그 말로 당신의 영혼에게 허락을 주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전하고 싶은 말은 이것이에요. 감정이 강할수록 그것은 당신이 끝내야 할 숙제일 가능성이 큽니다. 사랑은 고통이 아니에요.
사랑은 자유를 주는 것이고 진짜 인연은 당신을 잃게 하지 않으며 당신을 더 당신답게 만들어주는 사람입니다. 도화와 홍염, 그 뜨거운 힘을 이제 관계에 소모하는 대신 영혼을 일깨우는 창조의 불로 바꾸는 선택. 당신에게 그 힘이 이미 있습니다. 지금 이 이야기가 누군가의 마음에 불을 꺼주는 바람이 되기를, 혹은 더 깊은 사랑으로 가는 길을 여는 문이 되기를 바라며 이야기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눈 뜨는 영혼이었습니다.